다음 그림과 같은 원에서 에이씨가 십삼, 에이씨는 십삼, 씨디가 오, 씨디가 오일 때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, 자, 반지름의 길인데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에서 오의 제곱 이십오를 빼게 되면 백사십사가 되기 때문에 요 변의 길이는 십이가 되죠. 이렇게 보조선 연결해서 이게 반지름 R이고 이쪽 길이는 전체가 반지름 R이기 때문에 반지름에서 오를 빼야겠죠. 이렇게 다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보면 빗변의 제곱 R제곱은 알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. 전개했을 때 R제곱이 나오니까 R제곱이 약분되고 마이너스 십 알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백사십사가 되겠죠. 이항해 보면 십 알은 백육십구가 되고 반지름 R은 십분의 백육십구, 십분의 백육십구, 정답은 이 번이 돼야겠죠.